경주 뭐 먹고 경주에 먹을 때 가르쳐줄까? 내 말 단디 들어봐. 여보세요? 콩국 맛있는 데 있나? 물어 갈래? 맞나? 콩국 먹으러 가자는데 맞긴 뭐가 맞노? 맛나콩국이라고 임마. 동부동에 맛나콩국이라는 곳인데 콩국, 팥물, 우뭇가사리를 판매하는데 배민으로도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. 콩국, 팥물이 저 같은 돼지들한테 그렇게 좋다더라고요. 다이어트 식품으로 왔다입니다. 여자분들에게 강추. 제가 이런 걸 좋아할 줄 알았대. 크나큰 오해입니다. 어이예, 요즘같이 덥고 입맛 없을 때 콩국하고 우뭇가사리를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꺼내보주면 제가 와이프는 없지만 집 나간 와이프가 돌아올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. 우뭇가사리에 콩국을 부어주면 공소하이 처직 처직 처직이네. 단언컨대 우뭇가사리와 콩국을 퍼무주면 군침이 싹 도는 네이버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칠육 점 경주맛집. 아직 안 먹어봤나?